Jun&Sun Channel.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새로운 베이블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새로운 뉴스는 새로운 이벤트와 그 이벤트를 통해 앞으로 출시될 제품을 미리 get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부터 더블유비비에이 스토어 이벤트가 새롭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지포 대회 이외에 이번에 새롭게 토벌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 여기서 혹시 지포 대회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본에서는 베이블레이드 대회를 총 네 개의 등급으로 나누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등급의 대회를 통해 받는 베이 포인트와 경품도 다르다고 하는데요. 먼저 지포 대회, 더블유비비에이 스토어 주최로 열리는 대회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인 지포 대회는 판매 스토어에서 개최하는 대회로 대회에 참가하거나 이기면 베이 포인트나 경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참가 정원 없이 준비한 경품이 없어질 때까지 참가 가능하고 초등학생만 참가 가능. 그런데 지포 대회에서만 예외로 오픈 대회라고 해서 초등학생 이상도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따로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지쓰리 더블유비비에이 지역대회. 그 윗단계인 지쓰리 대회는 더블유비비에이가 주최하는 지역대회로 대회 지역과 개최 일시가 공지되며 참가 정원은 당일 이백십육 명 선착순 한정. 역시 초등학생만 참가 가능합니다. 지포 대회보다 획득할 수 있는 베이 포인트가 더 많아지고 경품도 더 좋은 것을 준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지투 더블유비비에이 공인 대형 대회. 더 상위 단계인 공인대회 지투 대회는 장소와 일시가 공지되고 역시 초등학생 당일 선착순 이백십육 명에게만 기회가 주어집니다. 획득할 수 있는 베이 포인트가 지쓰리 대회보다 더 많아지고 경품 및 대회장 안에서의 추가 이벤트도 개최한다고 합니다. 지원 차세대 더블유에이치에프 월드 합의페어 전국대회. 일본 전국에서 예선을 거쳐 각 지방 일 위 열 명이 모여 배틀을 펼칩니다. 애니메이션과 똑같이 대형 스크린에 경기 장면을 연출하고 일본의 일 위를 뽑은 후 바로 그 장소에서 아시아 여섯 개국의 대표와 아시아 챔피언십 대회를 개최한다고 하네요. 이 대회 우승자가 진정한 베이블레이드 최강자. 이상 지포 대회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에 설명드린 지원 대회가 삼월 삼십일일 토요일 일본 이케부쿠로 선샤인 분수광장에서 열리는데요. 아시아 챔피언십에서 대한민국 선수의 우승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시작에서 말씀드린 새로 시작되는 토벌 이벤트 내용입니다.
토벌 이벤트는 무한베이 스타디움의 베이를 이겨서 티켓을 받은 후 그 티켓으로 경품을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이벤트는 오월 십오일부터 더블유비비에이 각 상점에서 개최하고 이 티켓을 모아 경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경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 파란색 레벨 칩. 이 파란색 레벨 칩은 오월에 판매 예정이라 정식으로 손에 넣으려면 무려 두 달 정도 기다려야 하는 부품입니다. 근데 칩이 뭐지? 하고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이번 베이블레이드 초제츠 시리즈에 새로 등장한 칩이라는 부품은 기존 제품의 프레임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부품입니다. 이 칩은 디스크가 아닌 레이어에 장착해서 공격력과 방어력을 강화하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초제츠 시리즈에서도 새로운 기능을 위해 많이 신경 쓴 것이 느껴지네요. 다시 경품 얘기로 돌아와서 이 파란색 레벨 칩은 베이 티켓 세 매와 교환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언더프레임 골드 버전으로 이 제품은 무려 유월에서야 발매 예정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베이 티켓 여섯 장과 교환 가능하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모두가 가지고 싶어할 경품일 텐데요. 바로바로 제트 아킬레스 레이어 칠흑 버전. 칠흑같이 검은 플라스틱 부분과 화려한 골드 메탈의 조화가 아킬레스를 더욱 빛나 보이게 하는 한정품 베이입니다. 팔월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베이 티켓 열두 장과 교환 가능합니다. 이 베이를 손에 넣으려면 더블유비비에이 스토어 최소 여섯 군데 이상 방문해서 이벤트에 참여하고 경기에도 이겨야 겨우 상품을 받을 수 있겠네요. 일본어 설명에도 제트 아킬레스의 진짜 멋진 칠흑 버전 꼭 손에 넣고 친구에게 자랑하자 이렇게 써있네요. 혹시 일본에 가서 도전해볼 친구들을 위해 자세한 정보를 보여드릴게요. 토벌 이벤트. 여기 초등학생 한정으로 참가 자격이 되어 있고요. 참가상은 베이 티켓, 승리 포상도 베이 티켓, 그리고 여기 경품 세 가지가 적혀 있고요. 토벌 이벤트는 오월 십오일부터 개최합니다. 그리고 스토어에서 진행하는 쥐포 대회. 쥐포 대회도 참가 자격은 초등학생으로 한정되어 있고요. 참가상은 베이 티켓. 일 위는 무려 구천 포인트와 황제 호르네우스 레이어 골드 버전, 그리고 골드 레벨 칩을 준다고 하네요. 이 위는 제로디스크 골드 버전이랑 칠천 포인트 그리고 실버 레벨 칩, 삼 위는 오천 포인트 야드 드라이버 골드 버전 구리 레벨 칩, 사 위는 삼천 포인트를 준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이 포인트를 받으시려면 꼭 베이로거를 가지고 참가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 초제트 드라이버 획득 캠페인 정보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칠일 토요일부터 초제트 드라이버 get 캠페인을 실시. 탑블레이드 상품을 세금 포함 이천 원 이상 구입으로 한정 드라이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써있네요. 퀘이크, 니들, 엣지, 제퍼 드라이버 중 하나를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상품 이천 원 이상 구매 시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초제츠 드라이버 한정품이라고 하니 어떤지 궁금해지네요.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